네, 안녕하세요. 어, 일산에서 기타 가르치고 있는 오부리킴이라고 합니다. 어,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레슨하면서 어, 좀 아쉬웠던 점들, 우리 학생들 보면서, 그리고 선생, 우리 오시는 분들 보면서 어, 요것만 좀 고치면 훨씬 더 이렇게 플레이가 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아쉬운 마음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제목은 이제 우리 새끼손가락을 어, 어떻게 사용하는지, 어떤 습관이 있는지, 안 좋은 습관이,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주로 그 좀 실력이 늘지 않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 손가락의 습관이 잘못되어 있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이제 그 대표적인 이제 그게 이제 새끼손가락으로 이게 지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음, 만약에 이 새끼손가락으로 지지를 계속하게 될 때 <clears throat> 어떠한 문제들이 생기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이제 새끼손가락으로 지지를 하다 보면 이 육 번 줄을 비롯한 저음이 계속 울리거나 뮤트가 되지 못해서 지저분한 울림이 생기거나 아니면 깔끔한 연주가 되지 못할 때가 많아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고 하시는 거지, 새끼손가락을. 지금 영상에서는 잘 표현이 안 되더라도 이렇게 이제 요렇게 새끼손가락을 여기다 갖다 대시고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치시거든요. 그럼 벌써 자, 이 울림 자체가 사 번 현에서부터 벌써 뭔가 웅 하는 소리가 지금 들릴 줄 모르겠지만, 이것을 예를 들어서 공연을 한다든지 뭐 잭을 꼽는다든지 이렇게 좀 더 큰 소리로 간다, 이렇게 되면 이 울리는 소리가 더 이렇게 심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, 상당히 안 좋은 이제 소리가 되겠죠. 그래서 어, 울림이 이제 잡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육 번 줄에서부터 사 번 줄을 완전히 개방 상태잖아요. 요렇게 되면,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 저음부터 한번 쳐봅시다. 어때요? 뭉 하고 있죠. 그죠? 올라갈 때는 그나마 이걸 잡아주지만 높은 음으로 이렇게 내려갈 때는 예를 들어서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뭔가 우웅하고 있단 말이에요. 뗄 때도 우웅 소리가 나고, 이 떼는 순간 여기가 잡혀지지 않기 때문에 동시에 음 나는 거죠.
이렇게 해서 뭔가 깔끔하지 못한 어떤 잔향이 계속 남게 됩니다. 그죠? 느껴지시죠? 지금? 음, 마이크로 이게 좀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choking, 즉 이제 bending이라고 하죠. 저음을 이제 초, 이제 bending을 할 때 저음을 이렇게 뮤트를 해야 되거든요. 어, 그래야지 이제 울림이 이제 문제가 생기지 않는데, 이렇게 촉 이제 bending을 하거나 이런 음을 이렇게 쓸 때 뭔가 상당히 다른 음들이 같이 울리게 되는 현상이 생겨요. 그래서 테크닉을 못 쓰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요, 이렇게 갖다 대고 이렇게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해서 오부리를 한다는 거죠. 이렇게 여기다가 갖다 대는데요. 이걸 안 하시는 분들은 choking을 하면 여기다 이렇게 갖다 댈 거 아니에요. 이렇게 하면 이게 벌써 이렇게 같이 울리는 거죠. 우웅 하잖아요. 이 소리를 어떻게 제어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. 그죠? 그죠? 그럼 요것만 치면 되죠. 이런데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비브라토라든지 아니면 bending을 할 때 이 벌써 울리는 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. 아무리 내가 타겟팅을 정확하게 해서 그 음을 내고 싶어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다른 음을 칠 수밖에 없어요. 특히 연주를 하다 보면 그럴 일이 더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잡고 치는 게 정석이에요. 이해되시죠? 이걸 이렇게 하는 거죠. 이렇게 잡고. 예, 이 요걸 기대고 하시면 분명히 삼 번 줄, 사 번 줄에서도 문제가 생겨납니다. 자, 그리고 비브라토 등을 이제 사용할 때 좀 연주의 맛이 안 나요. 예를 들어서 아까도 얘기를 해서 여기서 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흔든다고 쳐요. 그러면 예, 어, 이렇게 흔들 때 물론 이 손이 그 요것만 들고 있어서 상관없겠지만 이렇게 슬라이딩을 하거나 뭐 이렇게 흔들 거 아닙니까? 그죠? 이렇게 흔들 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흔들면 이 흔들 때 이게 요 위에 줄이 같이 울리기 때문에 이거를 음, 안 잡아주면 상당히 비브라토도 지저분하게 들려요. 이렇게 이러면 당연히 계속 다른 음들이 더 커지겠죠. 이렇게 대고 이렇게 치면 이상하죠, 벌써. 그래서 어, 가급적이면 잡고 잡고 일, 이, 삼 번 줄만 살짝 연 상태였다 이라면 잡음이 하나도 안 난다는 거죠. 그래서 요렇게 치는 분들 대부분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. 이게 상당히 안 좋아요. 가끔 가다가 이렇게 살짝쿵 이렇게 대주는 건 있을 수는 있어요. 저도 그렇게 하니까. 그렇지만 전적으로 이걸 계속 대고 있거나 여기에 의존하고 있는 건 상당히 좀 생각을 해 봐야 되는 문제라고 음, 생각이 들어요. 어, 특히 이제 멜로디를 치거나 이제 솔로를 할 때는 치지 않는 부위가 좀 울림이 비교적 좀 크게 들리는 이 저음에는요, 반드시 이렇게 손으로 뮤트를 해 주셔야 돼요. 손날로. 어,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독학하시는 분들은 자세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어, 기초가 이제 기초를 잘 잡을 수 있도록 반드시 생각하면서 연습을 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저도 이런 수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죠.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그런 시행착오를 어느 정도 고쳐서 이제 지금의 어떤 폼이 됐는데, 예전에 제가 이런 걸 몰랐을 때는 저도 이렇게 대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대고 이렇게 하면서 뭔가 이 기분 나쁜 그 잔향이 있잖아요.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 이런 것이 걱정이 돼서, 걱정이라기보다는 좀 스트레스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연습하실 때 요렇게 대고 있지 마시고, 특히 통기타 치시는, 오래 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자꾸 대고 있는데요. 대부분이 솔로 할 때 힘들어지십니다. 오브리 할 때. 그래서 가급적이면 초킹뿐만 아니라 멜로디를 칠 때도 다 그래요. 요거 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여기서 치더라도 이렇게 붙잡고 있어야지, 요걸 가지고 이렇게 대고 띄우시면 안 돼요. 그러면 웅 소리가 자연스럽게 이미 들어가 있어요. 우 하는 게. 그쵸? 아무리 내가 정말 다른 줄을 건드리지 않고 치고 싶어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계속 뮤트하면서 가야 된다고 저는 봐요. 그래서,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이런 주법 있잖아요. 드르륵 이런 주법을 쓸 수도 있어요. 이런 주법 있잖아요. 드르륵 하는 주법도 쓸 수 있는데 이게 없으면 이렇게 들고 이 소리가 나잖아요. 그래서 연습 방법으로는 이렇게 좀 대면서 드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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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연습을 좀 하시면서, 아, 이렇게 되면서 오히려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연습 위주로 좀 해주시면 되면서 요거를 요 새끼손가락을 지지하지 않고 육 번 줄, 사 번 줄, 삼 번 줄을 약간 이렇게 기대면서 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 기대면서 치는 연습도 같이 해주시면 훨씬 여러분들이 어, 실력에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또 새로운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새끼손가락을 여러분들 반드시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이 영상 보시고 너무 내가 새끼손가락 가끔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의지하고 있다면 조금 여기에서 힘을 빼주고 여기다 기대면서 하는 연습을 반드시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